프리즘 전주곡으로 갑니다. 태호님은 수전 갬빗 아리 말자덱은 안 하시나요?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거예요. 예, 가려고 하면 맨날 겹쳐가지고 가려고 막 하면 다 가져가. 나쁜 새끼들. 황심 씨발 존나 세게 간다 이번 판. 자기 한번 쳐보는구나. 뒤졌다 너네는. 너네 뒤졌다고 보면 된다. 진짜 이거 백만 년 만에 황심이다. 신드라 이성만 붙여줘. 제발 부탁할게. 신드라 이성 붙여줘. 이겨보라고? 진짜 뒤졌다고 보면 된다. 이번 판 일 등의 기운이 느껴져. 일 등 냄새가 느껴진다고. 누가 푸티 먹음? 예박으로 고점 노려야지. 오, 삼, 이. 가는 거예요? 할 수 있는 거예요? 이런 미친 친구 만들기 자크 삼성이라니. 일 등 상금 오천 원. 아, 감사합니다. 이 판 일 등 할게요. 진짜 증명할게요. 증명하는 기회가 되겠습니다. 황심 먹었기 때문에 누구보다 잘할 자신 있거든요. 황심 빌더. 개새끼야 그게 맞아? 쫄렸잖아. 지는 줄 알고. 지면 삼 원 날리는 건데. 캐스트원은 어떻게 해요? 투네이션에 이 새끼야 쫄렸잖아. 엎치고 요새 하나 더 넣기. 군수니께 칼리스타 없으니께 초고템포로 간다. 초고템포로 간다. 일 등 할게요. 오피 스타트기도 하니까 신드라 이성만 붙으면 진짜 안정적으로 할 수 있을 텐데. 나 그냥 지면 죽는다고 생각할게. 연승 끊기면 강도가 나 총으로 쏜다고 생각할게. 진심이야. 이렇게 하면 이자긴 한데, 근데 이게 더 세긴 한데. 이렇게 하자. 이렇게 하면 이자야. 다연승 어때요? 존나 쉽죠? 근데 이제 쟤네는 찬템을 먹었기 때문에 이 찬템을 추가로 들어간 애들을 이기려면 템을 바로 뺄 수밖에 없어요. 아니면 다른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일구삼선 이런 애들을 이기려면 특수한 방법을 써야 돼. 어떤 방법이냐, 육 렙을 가거나 템을 일단 바로 빼는 거는 무조건 전제고, 뭐 여기서 여기서 뭐 쇼진이나 아니면 크라켄 만들어가지고, 크라켄이래, 스테락을 만들어가지고 무조건 빼야 되고, 일단은 그 다음에 정찰을 해서 아 좀 이 새끼는 이길만 하다, 엎치면 이길만 하다 하면 그러면 바로 쳐야 됩니다. 스테락을 빼주고요. 진짜 열심히 한다고? 존나게 열심히 살아야지. 자, 이길 수 있어요? 상대 완템 두 개죠. 메크 만들었죠. 이길 수 있어요? 못 이겨요. 얘는 이길 수 있어요? 이길 수 있어요. 근데 얘 이길 수 있어요? 못 이겨요. 그러니까 황심은 이긴다는 전제하에는 돈으로 사기는 못 쳐도 초패스트 육 렙은 갈 수 있습니다. 근데 안 만났네? 오히려 좋아. 얘도 빡세. 탄쇼진의 그거라서. 인생 건 거야 솔직히 말하면. 여기서 시청자들끼리 얘기하지 마세요. 뒤지기 싫으면 서로 무난 인사 주지 마세요. 성공상금 걸면 실패 금액을 십 퍼센트 다시 돌려받냐고? 네. 자, 그 다음에 제가 얘를 개패야 돼요 진짜로. 안 그러면 얘가 삼십 원 이자기 때문에 똑같아. 나도 삼십 원 이자거든. 황심으로 하면 나 혼자만 피백이 돼야 돼. 아, 안 만났죠? 그럼 이러면 실패한 경우 상대 사 렙이고 나 육 렙인데 안 만났어. 매칭운을 욕하시면 됩니다. 근데 이게 무조건 안 당겼다고 해서 손해는 아니에요. 왜냐면 나는 연승에다가 황심을 계속 받고 있고 C골드를 따로 받았단 말이야. 뭐 그냥 아쉬운 거고. 소식이 오긴 했는데 근데 질 수도 있잖아. 어떻게 져 얘한테. 승률 백 퍼센트야. 잔다를 사자. 육 육 육 육 육. 아, 잔나 사기 잘했죠. 템이 잔나템이기도 하고 예뻐가지고. 얘 찬템 세 개네? 이거 랩발로 못 이기냐? 나 완템 두 개인데 나는. 템이 다 야무지게 떨어졌나 보네.
나이스 개꿀. 잔나 안 겹쳤냐고? 네. 잔나덱이 브론즈 몇 개 쓰지? 좀 많이 쓰는 걸로 아는데? 별로 안 쓰네. 별의 의지? 이러면 잔나 안 해야지. 잔나 안 할래. 잔나 사지 말걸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아 이게 저? 아 영구 박았으면, 영구를 박았다면, 영구를 박았다면, 니코한테 영구 박았으면 달랐겠죠? 복귀해보면 엄니코가 맞지 않았냐고? 근데 얘 못 이겼을걸? 그래도? 딜이 안 나와서? 얘 못 이길걸? 응, 어차피 여기서 끊겼어. 근데 칠 연승은 갔지. 육 연승이네. 어, 육 연승은 했지. 박았으면. 이런 찬템이랑 조개 돌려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? 왜 돌려요 이거를? 돌려 돌려 돌림판이라고? 아니 이걸 왜 돌려? 근데 별의 의지 십사기인데 방마저 칠십인데 마저 백에다가 방어력 칠십인데 별의 의지가 찬템 중에 진짜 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것 같은데? 제발 일 등 한 번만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알겠어요. 일 등 해볼게요. 진짜 열심히 해볼게요. 내가 뭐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거 아니긴 한데. 아, 감사합니다. 야, 일 등 육만 원이야. 진짜 일 등 해볼게. <laughs> 미안해서 그래 나도. 근데 뭐 결투가 상징 자이라라는데, 야, 하챔복이 네 개라는데? 어떻게 저거? 해볼게. 어, 야, 이 새끼 하챔복 네 개라는데? 아니 아홉 시간 동안 미션 걸어주는데 한 번도 못 해보대. 닥쳐봐. 열심히 하는 사람, 예, 어, 얼굴에 침을 뱉어.
승리가 눈앞에 있다.
나도 열심히 살고 싶어. 일 등 하고 싶어 나도. <laughs> 너만 그런 거 아니야. 나도 그러고 싶어. <laughs> 나도 일 등 하고 싶다고. 너만 그런 게 아니야. 나도 일 등 하고 싶어. 구해줘 홈즈. 특별을 계속 쓸까? 팔레 마리 삼성은 뭐 어떻게 했냐? 아, 하체복 네 개 있었지? 야, 이거 좀 빡센데? 이거 힘든 싸움이 되겠는데? 야, 유기도 씨발 무슨 뭐 크산테 이성 태산이라는데. 태산 가진 고점이 찬템 하나라고요? 아니 이것도 있잖아. 수청 value 찍으면 야무진데?
별빛으로 반짝이는 파티를 시작해볼까?
징크스 value가 일 등이 되나? 예쁘긴 한데 나 그냥 나 페스트 십 렙 될 것 같긴 한데? 나 지금 엔간한 거 다 있지 않나? 페스트 십을 갈까요? 진짜 진지하게? 구 렙에 상황 보고? 무료 reroll 두 배 돌려보고? 아 이게 특별을 십 렙에 좀 추가로 넣고 싶은데?
이게 너무 과욕이긴 해, 솔직히 말하면. 욕심이 너무 많잖아. 야, 여기 큐에서 패스트 십이 이게 말이 되는 이론이긴 하냐? 이론이 이게 맞긴 해? 전쟁 value한테 밀릴 것 같다고요? 전쟁 value 없는데요? 십렙 못 갈 것 같다고?
깜깜하지.
과욕이긴 한가?
지금은 살아 곧 죽을.
평안을 위해.
난 할 수 있어요.
내 칼엔 오직 한 가지 목.
과욕이 맞아? 할만할 것 같은데? 얘랑 싸우는 거 보고 이기는데? 십 가능이라고? 그니까 십 가능일 것 같은데? 과욕이 아닌 것 같은데? 지금 특배 빼면 체력 백이십 빠져. 헤비급 빠지는 거야. 특배가 이, 이 헤비급 지금 해주고 있어. 과욕이야? 피가 사십육이네? 무리한 요구였어? 그건 아닌 것 같은데. 얘를 이기려면 얘도 얘 십렙 가고 있는데 나도 십렙 가야 되지 않나? 쟤 이기려면? 아니 그러니까 얘는 이길 수 있어. reroll 돌리, 돌리면. 근데 쟤를 이길 수 있냐 이거야. 이 새끼 이길 수 있냐 이거야. 카드 여덟 번째예요. 얘가 괴물 바케모노. 근데 세 번 더 때려야 돼 얘를. 와, 얘 어떻게 이겨? 진짜 사코 삼성밖에 없을 것 같은데? 아, 그냥 사코 삼성을 할까? 아, 저 새끼 이길 수 있냐? 사코 삼성에도 질 것 같다고요? 아니에요. 저 전투증감 많아가지고. 아직이다. 아, 씨발 뭐해.
나한테 말해.
<laughs> 아, 애들 잘한다. <laughs> 네.